네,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희들로 삼아주셔서 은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 세상이 아무리 험악할지라도, 이 세상이 아무리 악이 횡행할지라도 오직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일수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저희들이 들을 때에 오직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새겨지게 해 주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그대로 적용되어질 수 있도록 저희들이 지혜가 되시고 저희의 능력이 되어 주옵소서.
아멘.
심히 약한 종이오나 하나님께서 세우셔서 이 자리에 서게 하여 싸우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셨사오니 오직 그 말씀이 우리의 힘이 되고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또한 특별히 아버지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했을지라도 아버지의 뜻을 통해서 이 말씀을 들을 때에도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시고 저희들의 모든 심령 가운데에도 한결같은 하나님의 돌보심이 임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의 제목은 교회의 불일치. 사실 저 이 빌립보서에서 늘 정말 그 하늘빛 기쁨같이 그렇게 모든 기쁨만 강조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왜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썼을까 하는 의문을 가져보질 않았었습니다. 정말 정말 그 말씀대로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우리가 참 복되게 살 수 있다는 것만 좋았었거든요. 그런데 이 말씀을 이렇게 좀 깊이 있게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쓴 이유가 오늘의 이 말, 그 제목대로요. 그 교회 내에서도 서로가 마음이 맞질 않아가지고 티격태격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편지를 썼다 이겁니다. 아마 그런 소식을 그 감옥에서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사실은 빌립보 교회는 이 사도 바울에게 특별하게 정말 우리가 이전 처음 한 대로 시작부터서 하나의 동역자로서 이 바울을 서포트해주고 지금도 로마 감옥에 있을 때에 어떤 어떻게 그 사도 바울에게 돌봐줍니까? 그 빌립보 교회의 하나의 일을 중책을 맡고 있는 에바브로디도를 친히 보내가지고 그냥 빈손으로 보낸 게 아니라 헌금 모아서 사도 바울한테 보내가지고 사도 바울을 시중들게까지 했거든요. 그렇게 동역자로서 하는 그 빌립보 교회에서 정말 이런 고린도 교회 같이 그렇게 서로 내 이파 저파가 갈라져서 티격태격 서로 소송 걸고 야단하는 건 정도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거기도 이 서로 마음이 하나가 되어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었다는 얘기. 그 얘기를 들을 때 얼마나 마음 아팠겠어요. 그 앞, 마음 아픈 것 가지고 이 편지를 쓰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그것을 먼저 드러낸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지금 현재 어떤 처지에 있는지 분명히 알면서 그 가운데에서도 자기는 기뻐하고 기뻐한다고. 어떤 그 긍정적인 면부터 먼저 하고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보게끔 만든다 이겁니다. 정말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인들의 그 서로 환경을 한번 비교해 본다면은 천지 차이잖아요. 사도 바울은 지금 이제 감옥소에서 있으면서도 난 기뻐하고 기뻐한다고 그랬는데 빌립보 교회 교인들은 전혀 그런 건 없어요. 그런데도 서로 마음이 합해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는 삶을 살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결국 뭐예요 이건? 그 지금 현재 상황은 이런 모든 걸 다 갖추고 있으면서도 마음을 같이 하지 못하고 서로 티격태격 한다 이거예요. 왜 그렇게 되어졌는가? 우리 삼 절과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뭐예요? 지금 여기 있는 그 한글 거꾸로 생각해 보면 됩니다. 편지에 쓴 걸 정말 굉장히 그 긍정적으로 그걸 돌보는 마음으로 이렇게 편지를 썼지만은 그 이면은 다른 게 아니거든요. 왜 교회의 불일치가 일어났던가? 먼저요. 자기 본의의 공명심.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교회의 그 어떤 분쟁을 일으키고 교회의 어떤 그 일치가 되지 않는 가장 그 주 원인이 어떤 사람들이냐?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들.
그 교회에 지대한 공로를 세운 사람들, 사실상 그런 사람들이 이런 원인을 제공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한 게 있잖아요. 자기가 한 게 있으니까 자기가 인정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게 뭐냐면 공명심이에요. 정말 순수하게 하나님과 다, 다 자기 삶 전체를 내가 맡겨놓고 하나님께서 하라는 것만 하고 하나님이 사람을 쏘고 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바라보고 간다면은 자기 어떤 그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 주든 인정해 주지 않든 그건 상관이 없어요, 사실. 근데 우리는 육신을 쓰고 가, 사는 사람이라 다른 사람들이 조금 칭찬해 주면은 자기가 뭔가 된 것 같고, 다른 사람들이 조금만 뭐 비난하면은 아, 그래도 내가 이 교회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인데 그걸 인정 안 해주고 조금 뭐 실수한 것 가지고 비판한다고 아홉이 되거든요. 그게 사실은 서로 마음을 같이 하는데 큰, 제일 큰 양해, 장애 요인입니다. 그 다음에 허영심. 이것도 거의 비슷한 거죠. 정말 되게 정말 그런 핵심적인 어떤 공로를 세우지는 못했다 할지라도 정말 늦게 들어와가지고 늦게 신앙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런 남한테 인정받고 싶다 이거죠. 그럼 열심히 합니다. 열심히 하면은 정말 목사나 어? 부교역자들이 정말 어떤 국회의원들이 인정해주고 참 칭찬해주면 좋은 받기를 원하거든요. 이거 안 해주면은 그냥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인정해준다는 그런 허영심을 가지고 일할 때 그 마음이 하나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당연 이 세 개가 다 비슷비슷해요. 이기주의, 자기 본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이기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느 정도냐면요, 하나님을 자기 꿈 이루는데, 자기 목표 달성하는데 하나님을 이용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거 안 해주면 하나님 내 기도 응답 안 해준다고, 하나님 나 사랑 안 한다고 이런 식으로 투정해버려요. 그러니까 너 완전히 주객이 전도되는 거죠. 내가 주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꿈꾸고 내가 하는 그대로 하나님이 도와줘야 돼요. 저도 한때 그랬잖아요.
내가 뭐가 잘 되는 것이 하나님 영광 드러낼 걸로 착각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내가 하는 일이 뭐가 잘못되면 하나님 명예에 손상이 간다는 생각에 내가 뭔데? 이런 게 이기주의입니다. 예수 믿으면서도 하나님을 내 본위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저 신앙생활 얘기했죠. 처음 한 오 년 동안에는 기도만 하면 하나님 응답해 주시거든. 아, 정말 하나님이 최고예요. 하나님 참, 참 좋아요. 그러니까 걸어다니며 자비학교 가면서 헌금하면서도 신나요. 왜? 하나님 때 기도하는 건데 응답해 주시니까. 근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아, 옛날에 해주던 거에 지금은 응답 안 해준다 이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걸로 착각을 하게 됩니다. 솔직히 그렇게 해왔거든요. 근데 뭐예요? 처음 아기가 때, 어린애 때는 그러잖아요. 저기 저 또, 또 얘기하네. 김도호 목사님 그거 페이스북에서 여기 나서 자기 손녀 이름이 쿠키래요. 아마 지금 한 두 살, 세 살 아직 말을 못한대요. 근데 할머니 할아버지 나서 손만 이렇게 뭐 달라고 내민대요. 그러면 그게 그렇게 귀여워서 그냥 달라고 다 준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서 이제 그분이 그러셨어요. 만약에 지금 국회가 그렇게 그 어린애가 아니고 한 순간 이렇게 이제 어른이 돼가지고도 그냥, 그냥 손 이렇게 내민다고 그걸 이뻐, 이쁘겠냐고. 그러니까 그거 주겠느냐고. 그렇잖아요. 처음 주석이 한 오 년 동안에는 하나님의 기도한 대로 응답 다 해주셨는데 계속 그렇게 하면 그건 뭐예요? 정말 하나님은 뭐 하나님의 내가 하나님을 영광 나타내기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는 거 없잖아요. 어느 성장이 되면은 그 성장한 데 알맞게 내가 처신해 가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살아야 하는데 그렇게 안 돼. 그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건 생각 안 하고 옛날엔 들어주는 거 지금 안 들어준다고 투정. 그게 사실은 그 원뿌리는 이기주의, 자기중심주의, 자기 본위. 이게 내 마음에 안 들면 내 기준에 안 맞으면 틀렸다는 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그런 거 많아요. 자기 나름대로 그 기준 딱 세워놓고 그 기준에 안 맞으면 저 사람 틀렸다. 그 사람, 그 사람 영 형편없다 이겁니다. 목사 자격 없고 집사 자격 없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자기 본위의 신앙생활이에요. 그것이 교회의 불일치를 가져오는 근본적인 뿌리라는 걸 오늘 사실 그 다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그, 그것을 교정할 수 있는 방법, 오늘도 이, 오늘 말씀에서 나와 있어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 이 생각부터 먼저 하자. 우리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한 몸을 이루는 하나의 지체다. 그렇게 생각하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의 그 사랑이 우리한테 쏟아 부어져 있다. 그리고 우리 각자 각자 예수의 구주를 영접하고 난다면 성령 하나님께서 오셔서 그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우리 신앙 양심에서 벌써 어떤 그 어렵고 힘든 처지에 있는 사람들한테 어떤 자비와 긍휼을 베풀려고 하자는 그런 마음은 있지 않느냐. 여기까지는 다 좋았어요. 이 말씀이 오늘 그 빌립보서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까지가 바로 이, 이 말씀이었거든요. 근데 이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설교를 하고 나서 도대체 이걸 이 가운데서는 모르는 거 있었어요? 모르는 거 없었어요. 알지만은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이 안 되어졌어요. 오늘 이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일 절 한번 볼까요? 일 절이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도대체 내가 그리스도 안에 이 말씀에 대해서 제가 어떤 아 이거다 하고 뭐가 끄집어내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다가 또 죄송합니다. 영어 성경 가지고 또 이해가 되어졌어요. 영어 성경을 읽어보니까 여기 한번 보세요. If you have any encouragement라고 했어요. 만약에 네가 어떤 그 격려를 받았거든. 어떻게 해요? 언제요? From being united with Christ. 예수 그리스도가 연합함으로써, 연합한 존재가 되음으로써 어떤 격려를 받았거든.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무슨 위로나 격려나 이런 얘기가 바로 뭐냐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연합한 존재가 됨으로써 어떤 격려를 받게 되었거든. 보세요. 예, 내가 입술로, 자기 입술로 예수를 믿는다고 얘기하는 사람들 가운데서요. 이거 없는 사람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내가 난 입술로 내 예수 믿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믿습니다. 사도신경 그대로 다 백 퍼센트 다 믿습니다. 해도 어떤 존재가 되, 되지 않는 경우가 있냐면 얘기 만들어 Being united with Christ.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진 존재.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 삶을 동행해서 살지 않는 사람들. 우리 사실 기독교 이게 핵심이거든요. 기독교, 우리 기독교의 크리스찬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연합해서 동행하는 살, 존재입니다. 내가 열심히 해서 예수님한테 그 하나님께 잘 보이는 그런 삶을 사는 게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연합되어진 존재, 예수가 한 몸 이룬 존재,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난 존재. 그러니까 사실 기독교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얘기한 대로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천국 못 들어간다 그러는 거예요. 이 성령으로 거듭났다는 얘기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진 동행하는 삶을 사람, 사는 사람들이에요. 입술로 아무리 주여 주여 한다고 천국 갈 것이 아니라 내 계명을 지킨 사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삶을 사는 사람이 아니면은요, 하나님의 그 계명이 힘들고 무거워서 못 지켜가요. 어거지로 그거 안 되어져요. 가끔 나 그런 생각 한 일이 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일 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내 멍에는 가볍고 쉽다고 그랬거든요. 사실상 쉬웠어요? 한때는 저는 하나님 일을 한다는 게 전혀 쉽지 않았었어요. 그때도 내 자신은요, 정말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면서 그래도 내 신앙이 정말 제대로 예수 믿는, 제대로 예수 믿는 내가 자부하고 있었던 때예요. 그래도 그러한 삶을 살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자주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목사 된 게 얼마나 고마운지 모른다고. 이게 예수도 사실상 우리말 성경만 가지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무슨 권면이나 무슨 위로나 무슨 이게 내가 어떻게 해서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이것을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되느냐. 어떻게 내가 적용할 수 없으면서 어떻게 설교를 할 수 있느냐까지 고민을. 바로 이거예요.
키포인트는 그거예요. Being united with Christ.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존재. 그것으로 인해서 권면을 받거나, 그 다음에 if any comfort from his love. 그의 사랑으로부터서, 그러니까 하나의 연합되어 있는 그런 존재가 되어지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쏟아 부어졌다 이 얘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이 성경 말씀이요, 거듭나지 아니한 자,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한 자들에게는 이 성경 말씀이 직접 적용 안 돼요. 그러니까 성령으로 온전히 거듭난 자는 하나님의 사랑에 쏟아 부어진 게 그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 if any fellowship with Spirit, 성령으로 교제했더라 했다면, 전부 if로 연결되어 있죠. 만약 그랬다면, 그런 거 없이는 그 다음 일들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거든요. 가장 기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존재, 그 존재는 하나님의 사랑에 쏟아 부어진 바 되어서 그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성령, 하나님의 그 성령과 언제나 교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조심스러워서 하나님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하셨다 하는 말하기가 상당히 조심스러웠었어요. 왜냐하면 전에 내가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어떤 반감 비슷한 게 그런 게 생겼거든요. 아니, 나는 그런 체험이 없었으니까, 그런 거 제대로 이해가 안 됐으니까 괜히 자기가 무슨 지어내서 하는 말 같이 들렸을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성령과 정말 예수 그리스도와 완전히 연합되어 있는 being united with Christ, 그리스도와 완전히 연합되어져 있는 존재라면은 성령이 그 안에 와서 성령께서 말씀하시게 돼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그런 걸 의심스럽게 생각하고 제대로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을 때는 아무리 내 안에서 뭔가 얘기를 해도요, 내 귀에 안 들려와요. 내 마음에 그것이 감동이 안 되어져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거듭난 사람이라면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그 모든 환경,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니까 그때그때마다 나에게 어떻게 처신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십니다. 정말 아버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끌어낸 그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할 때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 인도했던 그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죄악 세상 가운데 지금도 이 공중권세 잡고 있는 이 죄악 세상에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냈거든요. 만약에 그런 인도하심을 받지 아니한다면은 쓰러져요. 저희들이 구름 기둥과 불의 인도함 받은 저희들도 결국은 계속해서 거역하다가 그들은 쓰러졌어요. 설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고 거듭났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말씀하신 그 성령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거역하고 계속해서 거역하고 거역하고 거역한다면은 우리 요한일서에 있죠. 죽음에 이르지 않는 죄를 짓거든 기도하라고요. 그런데 죽음에 이르는 죄도 있다고요. 요한일서가 누구한테 썼어요? 안 믿는 사람한테 썼습니까? 아니에요. 믿는, 거듭난 사람들한테 썼어요. 하지만 계속해서 성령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거역하고 무시해버리고 살아간다면 마지막과 마찬가지거든요. 우리는 주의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 그 바탕이 되어 있지 않으면은 안 돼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다면 if, if, if 계속 나가다가 이 절에 가서 then 그렇다면은 make my joy complete by being like-minded. 그런 마음 가지고, 즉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런 마음 가지고 내 기쁨을 완성시켜라. 지금 이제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도 내가 기뻐 기뻐하는데, 야, 얘네 다 좋다 이거. 나는 기뻐한다. 그러나 이것이 당신네들이 거기서 서로 잘났다고 그런 소리 들으니까 내 기쁨이 완성되지 않았다. 내 기쁨을 complete 완성시켜다오. Having the same love, being one in spirit and purpose. 정말 한 마음으로, 한 영으로 서로가 사랑하면서 이렇게 하고 그러면서 그랬습니다. Do nothing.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그죠. Out of selfish ambition. 자기 뭐 욕망 이루려고. 교회, 교회에서 예수 믿으면서 자기 욕망 이루기, 자기 어떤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교회 이용하는 게 selfish ambition이거든요. Vain conceit, 허영심. 정말 남한테 뭐 칭찬받고 하는 그거, 그런 것 가지고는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But in humility consider others better than yourselves. 네 자신 일보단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서 그런 거 해라.
그러면서 each of you should look not only you, 그러니까 내 자신의 일들만 생각하지 말고 남의 일도. 사람들은 이기심이 아니면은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자비와 긍휼이 있으면은 내 일만 돌아오고 내, 내 일 밀어놓고 남들이 할 기다리지는 않죠. 자기 일은 하면서 그걸 남들 일도 돌봐주라. 전 여기서 사도 바울이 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호소하는 이 말씀에 참 전 영어 성경에는 이것이 이 절에 나와 있었는데 우리말은 마지막 사 절에 나와 있어요. 그 지금 밑줄 쳐서 큰 글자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지금 뭐예요? 지금 빌립보 교인들은요, 사도 바울의 말이라 그러면은 거의 껌뻑 죽다시피 해요. 그렇게 하면서도 자기들끼리 있을 때는 서로 네가 잘 정말 도토리 키재기잖아요. 그런 거 하지 그렇게 애들 좀 그렇게 하지 말고 정말 어찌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사도 바울이 자기 기쁨을 충만케 하라는 것이 어떤 자기가 뭐 좀 나타내기 위한 것 같이 들릴 수도 있는데 이 편지에 왜 이렇게 썼을까? 왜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고 썼을까? 전 그러면서 가끔 그런 생각이 나요. 지금은 뭐 거의 그런 부흥에 참석해 본 지가 까마득히 옛날 얘기지만은 어느 가끔 어느 교회에서 부흥회 하고 하던 부흥 강사가 와서 하는 얘기가 그렇거든요. 목사 잘생기시어요 하는 얘기한다고요. 참, 그 얘기는 참 지금도 별로 그렇게 달갑진 않아요. 그러면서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요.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왜 그랬을까요? 바울 당신 자신을 위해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빌립보 교인들이, 빌립보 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정말 사도 바울 우선 눈에 보이나 하나님 눈에 안 보이잖아요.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선 뭐, 뭐예요? 먼저 눈에 보이고 자기들이 서로 감정이 통하는 사도 바울에게 기쁨을 충만케 해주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고, 결국 그건 뭐예요? 자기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은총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거든. 그래서 전 정말 이번에 이 말씀 준비하면서 그 가끔 그 부흥회 강사님들이 하던 그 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대개 목사 자기 입으로 목사 섬기라는 그걸 말을 잘 안 하면서 부흥의 강사들을 통해서 그런 말들을 할 때 했는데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어요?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만약에 사도 바울이 진짜 자기를 위하는 거라면 이 말 안 썼을 거예요. 그러나 사도 바울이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라 진실로 그 빌립보 성도를 사랑하는가, 정말 저들이 어떻게 사는 것이 저들의 기쁨이 충만한 삶을, 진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를 생각하기 때문에 이 말을 썼다는 겁니다. 정말 우리는 먼저 분명히 그랬죠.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데 어찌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사랑하느냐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서로 우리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기쁘시는 삶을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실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히 연합되어진 존재가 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킨 그 어느 것도 할 수 없다는 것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다시 한번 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온전히 연합된 존재가 되었는가를 살펴보게 하여 주옵시고, 진실로 우리 안에 와 계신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온전히 순종해 나가는, 우리가 그것에 순종하기로 마음만 먹으면은 우리의 능력이 되시고 우리의 지혜 주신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갈 줄 믿사오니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도록 하옵소서. 진실로 우리의 모든 삶을 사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말씀.